24년 10월 고1 모의고사 36번인데 10월 모의고사 중에서 가장 이번에 봤던 것 지문 중에서 가장 어려운 지문 중에 하나가 아닌가. 난이도가 어떤 느낌이냐면 수능 특강 정도의 난이도야. 그러니까 난이도가 무슨 말이냐면 글이 굉장히 조금 모호하면서 잡힐 듯 하면서 잡히지 않는 정도의 글. 그치? 명확하게 주는 글은 아니야. 이게 순서 문제였단 말이야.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떤 문제로 바꿔낼까 한다고 하면 선생님 같은 경우 이거 너무 좋은 문제가 있어. 이제 문장삽입이야. 문장삽입. 중간중간 중간중간에 문장삽입의 힌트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그래서 이 문장을 따로 떼어놓고 들어갈 알맞은 위치는 요거 정말 잘 체크해야 돼요. 나머지 다른 문제는 내가 어렵다. 그렇지? 일단은 그러니까 빈칸 포인트도 있고 하지만 일단은 가장 첫 번째 알아둘 게 내용 파악이 우선해야 돼. 잘 내용을 따라와봐. 처음에는 쉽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어려워져. 잘 봐. As individual. 개인으로서, 개개인으로서 our ability, 우리의 능력 to thrive. 자, to thrive. 가로 한번 쳐. 번성할 수 있는 우리의 능력. 번성하다. 성공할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은 depend on 형광펜 체크해. 그러니까 뭐에 달려있다? 개개인들이 성공하고 번성할 수 있는 능력, 우리들이 각자가 성공할 수 있는 능력은 뭐에 달려있냐? How well, 얼마나 잘 우리가 navigate relationship in a group, 어떤 그룹 안에서 관계를 항해해 나갈 수 있냐에 달려있다. 얘들아, navigate란 단어가 항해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무슨 뜻이 있어? 다루다, 처리하다라는 뜻도 있어. 그러면 관계를 다루다 무슨 말이겠어? 관계를 잘 맺어나가다. 이런 뜻이겠지. 우리 그러니까 해석하면서 이렇게 해석해야 돼. 우리가 내 단체 안에 내가 속해 있는 그룹 안의 사람들과 얼마나 좋은 관계를 맺어가냐, 얼마나 그 관계를 잘 맺어가냐에 너의 성공이 달려있다라는 거야. 자, 그럼 가보자. 만약에 그 그룹이 valued us. 여기서 us라는 말을 그냥 너라고 해볼게. 그치? 너라고 편하게 우리 나라고 해보자. 나, 나. 내가 속해 있는 그 그룹이 valued us 무슨 말이야? 나를 소중하게 여긴다면, 너를 소중하게 여긴다면 무슨 말이야? 너가 참 무슨 사람이야? 저 새끼 가치 있는 놈이야. 저 녀석 참 가치 있는 사람이야. 라고 여기게 된다면 그 녀석은 우리는 너는 could count on 형광펜 count on이 무슨 뜻이야? 뭐뭐를 기대하다라는 뜻이야. 봐. 어떤 단체가 예를 들어서 회사라고 하자. 회사가 아, 저 녀석 봐. 능력이 있는데? 저 괜찮은데? 어, 저 쓸만한데? 라고 너의 가치를 인정해 버리면 너는 아마도 기대할 수 있을 거야. 뭐를? 회사의 지원을. 자, 야, 자수 자음 밀어줘봐.
그치? 또는 resource, 야, 돈도 한번 밀어주고 그래. 하고 싶은 대로 프로젝트 한번 해봐. 밀어줘. 또는 막 probably 어쩌면 a mate 뭐야? 좋은 파트너야. 너도 가서 자 도와줘. 좋은 파트너 같은 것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거야. 왜? 그 사람이 뭐라고 인식받았습니까? 저 녀석 능력 있어.
돈,
능력 있어. 그러니까 전폭적인 지원이 이루어질 거야. 그런데 뭐 있잖아. 만약에 이 그것이 didn't it이 가리키는 게 뭐야? it이 가리키는 게 뭐야? it이 가리키는 게 뭐겠어? 그룹이겠지. 앞에 단수 나와 있잖아. 그룹이 만약에 너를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다면, 아, 잡아, 별로 쓸모없어. 에이, 막 잘 있으나 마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might get none, 어떤 것도 얻지 못할 거야. these merit, 이러한 장점들 중에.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음.
그치? 봐봐. 회사가 나를 지원해주겠니? 아무것도 능력 없는 애한테 안 해주지.
지원 아니죠.
낭비잖아. 그런데 있잖아. It 그것은 was a matter of survival. 이것은 생존의 문제야. 생존의 문제야. 이것은 생존의 문제야. 어디에서? Physically and genetically. 유전적으로. 아, 이것은 또한 뭐의 문제라고? 생존의 문제였어. 옛날부터 우리가 초창기 인류부터 생존의 문제였다고. 관계를 얼마나 잘 맺어가냐는.
음.
Physically는 뭐야? 그러면 이 단어 왜 나온 거야? 생존의 문제였어. 육체적으로나 유전적으로나. 이거 봐봐. 딱 보면서 뭐 드는 생각 없어? 어떤 식으로 해석하면 돼?
막 그룹 전쟁하듯이 싸우는 거 아니에요?
어떤 식으로 해석하면 돼? 그거보다도 조금 더 그냥 봐봐. 직관하면서 약간 은유적으로 생각하면 돼. 내 한 몸이 physically 살기 생존하기에도 그 유전적으로는 뭐야? 내가 뭐야? 살아남아서 뭐를 이뤄야 돼?
자식, 자손들.
자손들을 데려야 하잖아.
네.
그렇지? 내가 살아남을 수 있는 면에서 또는 내가 새끼를 번식할 수, 그렇지? 이어나갈 수 있다라는 면에서 내가 유전으로 내려줄 수 있다라는 면에서. 그렇지? 이거 굉장히 생존의 문제야. 나는 살 수 있어, 없어? 없어. 봐봐. 도태되어 버리면 그 그룹에서 내가 도태돼 만약에 가치 없다라고 인정돼 버리면 나는 살아남을 수 있겠어, 없겠어?
못 살아요.
없을 거 아니야. 그래서 over millions of years, 수백만 년에 걸쳐서, 잘 봐. 수백만 년에 걸쳐서 the pressure, 이러한 압박감, 이게 좋죠. 봐봐. the pressure, 이러한 압박감, 이러한 압박감, 이러한 압박감이 어떤 압박감이? 이러한 압박감이 select 선택했대. for people, 이런 사람들을 선택했대. who부터 가져. 끝까지. 얘들아, 여기서 잘 이해해봐. 이런 압박감이 뭘 말한 거야? 어떤 압박감이야? 어떤 압박감이야? 어떤 압박감이야?
생존을 해야 돼요.
그렇지. 봐봐. 어떤 압박감? 내가 만약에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면 생존할 수 없다라는 압박감이잖아. 이러한 압박감이 누구 어떤 사람을 선택했냐면 아, sensitive 어디 체크해. 예민하고 또는 skilled라고 해. 체크해. Be skilled at이 뭐야? 뭐뭐에 능숙한, 뭐뭐를 잘하는. 자, maximize 어디 체크해. 최대화시키는 뭐예요? 그들의 standing, 지위를.
근데 우리는 학생 입장에서 여기서 지위라고 해석하면 안 되지. 뭐라고 해석해야 돼? 지금 봤잖아. 지금 봤잖아. 뭐라고 해석해야 돼? 앞에 나온 말 해야지. 뭐라고? 뭐라고? 가치. 나의 가치를 최대화하는데, 봐봐. 남들한테 인정받는 거. 나의 신분, 나의 위치, 나의 가치 이렇게 해석해야지. 너희들은. 나의 가치를 최대화하는 걸 굉장히 잘하고 여기에 민감한 사람들이 선택받았다라는 거야. 간 애들만 뭐야? 자연 선택되었다라는 거야. 아니면 도태돼서 뭐야? 이미 죽었을 거야.
2000.
자, 어때? 이 질문. 봐봐. 요거 진짜 좋잖아. 지금. 왜? The pressure라는 것 때문에 이 문장 어때? 위치 괜찮아. 이 문장 위치가 괜찮다고. The pressure. 왜? 앞쪽이잖아. 특히 어려운 문제로 이 문장 위치 딱 낼 수 있어. 체크해도. 근데 있잖아. 그 다음 문장도 좋아. 그치? 둘 다 체크해. 그래서 그에 따른 the result 결과는 뭐냐? 그에 따른 결과는 뭐였냐면 was the development of tendency, 이러한 성향이 발달하게 되었다라는 거야. 어떤 성향이야? 잘 봐. to부터 가르쳐봐. 끝까지 가르쳐봐. 어휘 잘 체크해. Unconsciously 어휘 체크해. 의식이야, 무의식이야? 무의식적으로. 봐봐. 내가 의식하지 못하더라도 저절로 사람들은 모니터해, 모니터해, 모니터해. 뭐야? 잘 감시해. 잘 보게 된단 말이야. 뭐를? How 어떻게 other people in our community. 내가 속해 있는 그룹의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인식하냐. 무슨 말이야? 나를 어떻게 가치 있는 사람으로 보냐, 가치 없는 사람으로 보냐 라는 걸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잘 둘러보는 성향이 발달해 있어. 왜? 바로 위기감이 느끼잖아. 내가 가치 없는 사람으로 느껴. 아, 그럼 안 되겠구나. 왜? 나는 뭐 할 수 있어? 도태될 수 있어. 그러니까 야, 레이더를 쫙 슬리게 우리가 레이더 어? 잘 나 어떻게 보지? 나 어떻게 보지? 어떻게 보지? 여기에 우리가 굉장히 예민하게 잘 발달되어 있다라는 거야. 그 결과. 이해가 됐어? 자, 여기까지 이해됐지? 이제 이제부터 어려워져. 잘 들어. 이 뒤에 읽고 나서 뭔 말인지를 몰라. 이제 여기까지는 배경 설정이야, 사실은. 쉬웠어. 이 뒤에를 잘 봐라. 근데 우리는 process that information, 그러한 정보. 이런 말들부터 어려워. That information 뭐겠어? 그럼 그러한 정보. That information 가리키는 게 뭐야?
이자.
That information 뭐야? 그러한 정보를 처리한대. In the form 어떤 형태로? 잡아. of부터 가르쳐. Of부터 끝까지. Self-esteem. 어떤 형태도? 자존감이라는 형태 또는 봐봐. Such related emotion as 뒤에 거 같은 그렇게 관련 있는 감정, 예를 들어서 pride 자긍심 또는 shame 수치심, 부끄러움 또는 초조함, 불안감 이런 것 같은 자존감과 관련돼 있는 감정으로 바꿔서 그런 형태로 저장하게 된대. 그 정보가 뭐야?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느냐 하는 정보를 봐봐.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지 하는 정보를 뭘로 전환해서?
감정.
감정으로 전환해서 내가 기억하고 있대. 그래서 뭐야? 뭘 느껴? 봐봐, 나를 만약에 소중하게 여겨 사람들이.
부끄러움.
그럼 나를 뭘 느껴?
그러면 좋은 걸 느끼.
자부심을 느낄 거고. 그렇지? 아, 저 새끼 쓸모없어. 그럼 뭘 느껴?
Shame.
부끄러움을 느낄 거고.
네.
아, 그러면서 야, 나는 그냥 봐봐. 간당간당해. 뭘 느껴? 초조함, 불안.
초조함을 느끼고.
아, 나 도태되는 거야. 이런 감정을 느끼도록 만들어. 2.2가 됐지, 여기까지. 계속 가보자. 그런데 잘 봐. 잘 봐라. These emotion, 이러한 감정. 봐봐, 벌써 좋잖아. 벌써 좋잖아. These emotion, 빨리 이 문장 보고, 이 문장 위치. 이거 어떤 위치가 나와도 되게 어려운 문제야. 내용을 잘 알아야 돼. 그치? These emotion. 생각해 좀 체크해도 이 문장. 이러한 감정들은 compel 무슨 동사야, 얘들아?
준사역동사.
준사역동사. 목적보어 자리 뭐 나와야지? to부정사. 봐, 만드는데 우리가 to do more. 잘 봐, 해석해봐. To do more. 더 많은 행동을 하도록 만든대. 뭐에 있어서? 뒤에 잘 봐. what에다 사성, makes에다 사성. make가 무슨 동사야? 사역동사. 목적보어 자리 뭐 나왔어? 동사? 원형 어디에서 나왔어?
원형.
value. value가 지금 동사야? 몇 가지 us까지 해석해봐. <clears throat> 얘들아, 우리 사회가, 내가 속해 있는 커뮤니티가 나를 소중하게 여기도록 만드는 것을 더 많이 하도록 만들어. 됐어? 했어, 됐어. 여기까지? 이제 이해가 됐지? 잘 봐. 봐봐, 이러한 감정들이, 봐봐, 내가 자부심이 있어. 사람들 소중하게 생각해. 그래서 이러한 감정들이 만들어. 뭐 하도록 만들어? 내가 그런 행동을 더 많이 하도록 만들어. 어떤 행동을?
상대들.
그렇지. 봐, 우리 사회가, 내가 속해 있는 사회가 나를 소중하게 여기도록 만들어주는 그러한 행동은 더 많이 하도록 만들고, 왜?
행동들.
자부심이 있도록.
그쵸.
이거 됐어? 뒤에 봐봐. 뭐 나와 있어? less. 그럼 이 less 앞에 뭐야? 어디에 걸치는 거야? Do less겠지. 적게 하도록 만들어. 됐어? 뭐는? What doesn't 무슨 말이야? 나를 가치 있게 여기지 못하는 행동들은 많이 하는 거야? 적게 하는 거야? 적게 하도록 만들어.
저기 하는 것.
봐. 그럼 잘 봐. 잘 봐. 여기까지 잘 봐. 잘 보라고. 잘 보라고. 압박이야. 좀 이따 질문하지 마. 제발 제발. 한 번에 잘 들어. 압박이야. 이 압박이, 그렇지. 어떤 압박? 살고자 하는 압박이잖아.
네.
우리한테 뭘 느끼게 만들어?
감정을 느끼게 해요.
감정으로 우린 처리해. 그치? 감정으로 기억한다고. 오케이? 그래서 이 감정이 내가 가치 있게 여기는 행동은 더 많이 하게 하고, 그 감정을 느꼈어?
네.
그치? 가치 없다고 느껴. 내가 가치가 떨어져. 그런 행동은 봐봐. 막 지나가는데 아, 남들 보니 야리고 아, 좀 상스러운 말하고 상스러운 행동에 값이 떨어지잖아.
안
아, 남들이 바라보는 눈빛이 뭐야? 저 새끼 쓰레기인데? 그렇지? 그런 행동 내가 느끼면 아, 부끄럽다 하면서 그 행동을 하는 거야? 덜 하는 거야? 덜 하도록 만들어.
덜하게 만들어.
그럼 이렇게 하게 만드는 건 뭐야? 이렇게 하도록 봐봐. 어떤 행동은 많이 하고 어떤 행동은 적게 하도록 만드는 건 뭐야? 결국 뭐야?
아빠.
아이, 반이지. 봐봐. 아니, 봐봐. 그걸 하나도 이해 못했네. 나중에 이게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른다니까. 잘 봐. 내가 어떤 행동을 많이 하고 어떤 행동을 적게 하도록 만드는 거 결국 뭐야?
아,
감정이잖아. 그 얘기잖아, 지금. 그치? 우리는 이런 행동을 하기 위해서 감정이라는 걸 발달시켰고, 그치?
네.
이 감정이 부끄러움, 자긍심 이런 걸 느끼면서 봐, 자긍심이 있으면 그 행동을 계속해서 더 많이 할 거고, 부끄러움을 느꼈다면 그런 행동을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여기까지 됐어? 그럼 이제 그 다음 문장이래. 잘 봐. 그리고 crucially. 잘 봐. 이 부분이 해석이 안 되는 거야. 가장 중요하게도 they 그것들은 are meant 의도되어진 거야. They가 가리키는 게 뭐야? 이거 진짜 고민 많이 했어, 선생님도. They가 가리키는 게 뭐야? 감정이야. These emotion이야. 밑에 써놔. 감정이라고 써놔. 그 감정들은 의도되어진 거야. 감정. 자긍심, 불안감, 수치심, 부끄러움 이런 것들은 의도되어진 거야. 뭐 하도록? To make 만들도록. That information 그 정보들을 그 정보가 아니 그 동기부여가, 그치? information이 아니라 that motivation 그 동기부여가 feel 느끼도록 make 사역동사지. feel에 딱 빨간색 밑줄 쳐. 뒤에 것처럼 느껴지도록 만들도록 의도되어진 거야. 뭐를? it에다 동그라미 it이 뭐야? It is coming from within. 그것이 그 안으로부터 내부로부터 나온 것이도록 나온 것이라고 생각하도록 만들도록 의도되어진 거다. it이 가리키는 뭐야? 앞에 있는 동기부여야. 자, 그럼 해석해 볼게. 자, 그러한 감정들은 의도되어진 거래. 뭐 하도록? 그러한 동기부여가 그렇지, 내부에서 나온 것인 것처럼 느껴지도록 만들려고 의도되어진 거래. 그치? 무슨 말이야? 지금까지 잘 따라왔어. 여기서부터 이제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는 거야. 이 뒤에 말 하나도 모르는 거지, 솔직히. 아까부터. 내가 따라오는데 잘 따라왔으면 지금 그래도 아, 좀 이제 감이 오는데 이제부터는 어 뭐야 하면서 처음부터 다시 쳐 읽어 내려가야 돼. 그치? 무슨 말이야? 이 말이야. 잘 봐. 이거를 약간 바꿔볼게. 예를 들어 내가 지금 살짝만 바꿔볼게. 자, 이거잖아. 그것들은 뭐 되은 거라고? 의도되어진 거야. 근데 자, 이렇게 해석해보자. 지금 이게 그 뒤에 뭐가 나와 있어? to부정사 나와 있지? 이거 근데 수동태 됐잖아. 이게 뭐야? 이 문장이 뭐라고 생각해? 목적어.
목적어.
그럼 이거 make로 하잖아. 의도되었다, 의도했다는 만들다잖아. 우리는 목적어를 그런 감정을 to부정사 하도록 만들었어. To부정사 하도록 만들어. 그러한 감정이 뭐 하도록? 그러한 감정이 뭐 하도록? 동기부여를 만들어.
만들도.
동기부여를 어떻게 만들어? 동기부여가 이렇게 느껴지도록 만드는 거야. 이런 감정들은 동기부여가 어떻게? 동기부여가 여기서 가리키는 거야? 좋은 행동은 많이 하고 모르지?
더 덜 하는 거.
안 좋게 나를 깎아낸 행동은 적게 하겠다는 동기부여가 어떻게 느껴지도록 만들었어? 그것이 뭐에서 나온 거다? 내 내면에서 나온 거다. 무슨 말이야? 자발적으로 하는 거구나. 그 동기부여가 내부에서 나온 것인 것처럼 느껴지도록 만들어준단 말이야. 자, 무슨 말이야? 봐봐. 내가 이 행동을 하는 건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봐. 이 행동을 하는 건 내가 뭘 느꼈기 때문에? 자긍심을 느꼈기 때문에 아, 내가 스스로 하는 것처럼. 이 행동을 하는 건 내가 뭘 느꼈어? 부끄러움을 느꼈어. 그래서 남이 시킨 거야? 아니지. 내가 뭐야? 이 행동을 하니까 부끄러워, 수치스러워. 그래서 내가 내부에서 나온 거야. 내 내면에서 내가 스스로 느껴서 하는 것처럼 느껴지도록 만들어줬단 말이야. 뭐 때문에 우리는? 뭐 때문에? 뭘 느꼈다고 생각해? 감정을 느꼈잖아. 그래서 아, 우리는 이 감정 때문에 이거를 하는데, 그렇지? 봐봐, 이거 봐봐. 감정 이렇게 만드는데, 그러면 사실 이 행동을 하는 건 어떻게 느끼는 거야? 뭐라고? 자발적으로 하는 거다 라고 생각이 만들어진다. 여기까지 이해됐어? 그러면 이제 이해되는 거야. 왜 여기 이 부분이 정말 어려웠어. 아니, 고3 수능 특강 정도 이해도인데? 내 생각했다니까. 여기까지 생각을 어떻게 하겠어, 고1이. 그치? 그런데 있잖아. 그 뒤에 문장이 이제 딱 봐봐. 대조적으로 나오는 거야. 근데 만약에 we realize, 우리가 깨닫게 된다면 컴마 컴마 가로쳐봐. 그 뒤에 뭐 나와 있어? conscious 나와 있잖아. conscious 나와 있잖아. conscious 아까 뭐 나와 있어 우리?
Unconscious.
unconscious, 무의식적으로.
네.
단어 비교할 수 있지? 근데 봐봐. 의식적인 레벨에서 무슨 말이야 얘들아? 의식적인 레벨에서 무슨 말이야? 의식적인 레벨 무슨 말이야? 네가 조금 더 심사숙고 해본다면 이런 말이지. 예를 들어서 컴마 컴마 나왔고 네가 조금 더 심사숙고 해본다면 너는 that절을 그리고 심사숙고 해봐서 that절을 깨닫게 된다면 어? 우리가 사실은 responding, 반응하고 있는 중이구나. 뭐에? 그냥 social pressure, 사회적 압박에 반응하고 있는 중일 뿐이구나. 봐봐. 내면에서 나온 거야? 아니야. 내면에서 나온 거야? 아니야. 그치? 봐봐. 이 글이 선생님도 내가 뭐 이거 글을 쓴 사람이야? 어디에서 따왔는지는 앞뒤 전후 맥락은 모르겠어. 나도 이 글만으로 파악을 하는 거니까. 그치? 근데 앞뒤 맥락 글에 어떤 글에서 따왔을 텐데, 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야.
우리는 뭐라고 느꼈어? 우리가 이런 행동을 하는 거, 이런 행동을 하는 거 스스로 부끄러워서 또는 자랑스러워서 행동을 한다고 생각했지. 근데 조금만 네가 생각해보면 사실은 우리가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은 뭐 때문이다? 뭐야? 스스로 하는 거야? 사회적 압박이야? 사회적 압박, 눈치 때문에.
눈치를 봐서.
그렇지? 남들이 이것도 눈치 주잖아. 에이 새끼 이러고 이거 싫어서 스스로 부끄러움, 내 감정이 아니라 사실은 남들이 뭐 하겠다. 아, 저 새끼 박수 쳐. 야, 저기 오 손가락질. 이런 거야. 사회적인 압박 때문에 내가 거기에 반응하는 거구나. 실제로는 내가 스스로 능동적으로 해서 좋아서 하는 거야?
아니죠.
아니구나. 이런 감정 자체가 그렇잖아. 생각해보면 혼자 있는데 부끄럽니? 야, 너 혼자 있는데 저기 무인도에서 혼자 오줌 쌌어. 바지 내리고 부끄러워? 안 부끄러워. 아무도 안 보는데 길거리 한가운데에서 오줌 싸면 부끄럽잖아.
부끄럽지 없죠.
왜 그래 이거는? 사회적 압박이잖아. 똑같은 행동 하는데.
맞죠.
그치? 사회적인 눈치 때문에 그러는구나. 내가 이 감정을 느끼는 것 자체도. 이런 거를 깨닫게 된다면 our performance, 우리의 행동은 어쩌면 come from, 자, come off 형광펜 있으면 체크해봐. 나타나다야. as 뭘로 써? 밑에 나와 있죠? grudging, 투덜거림 또는 cynical, 냉소적으로 나타날지 모른다. 야, 그거 해서 뭐해? 남 눈치를 왜 봐? 내가 왜 이걸 해야 하는데? 아, 내가 뭐하러 남들을 잘 볼 필요 있어? 이렇게 투덜거려. 아, 왜 야, 그거 해봤자 뭐. 내가 남들을 잘 볼 필요 뭐가 있어? 내 인생 내가 사는 거지. 이렇게 시니컬. 그치? 또는 투덜거림으로 나타날 수 있게 돼. 그러면 잘 봐. 이 뒤에가 정말 재밌지. make 만들어. 그것을 it이 가리키는 게 뭐겠어? 빨리 맞춰 줄게. it이 가리키는 게 뭐야? it이 가리키는 게 뭐야? 이런 게 사실은 대치동 문제야. 휘문고 문제야. 이 that 여기서 이걸 가리켜 본문에서 it이 가리키는 뭐야?
퍼포먼스.
어? 아니지. 아니지. 퍼포먼스면 새끼 it이 안 나와야지. it이 아니지. 뭐야?
감정.
동기부여.
야.
그 동기부여. 동기부여가 훨씬 더 봐봐. 더 설득적이야, 덜 설득적이야?
아, 덜 설득하죠.
덜 설득적. less persuasive. 어이 체크해. 그치? persuasive, less persuasive. 덜 설득적이게 된다.
아,
동기부여가 많아지는 거야, 적어지는 거야? 적어지는 거야.
적어지는 거죠.
굳이 그러한 내가 이런 행동을 해야겠다, 이런 행동은 안 해야겠다는 동기부여가 많아진 거야, 떨어지는 거야?
네. 없어지는. 떨어지는.
떨어지는 거야. 내가 남 눈치 볼 게 뭐 있어?
음.
내가 결국은 남 눈치를 보면서 살고 있구나. 내 감정에 충실한 게 아니라 내 남 눈치 보면서 살고 있구나. 남 눈치 안 봐! 라고 하면 굳이 이런 행동을 할 거야, 덜 할 거야?
덜 하죠.
덜 하게 될 것이다. 그 말이지. 그러니까 앞뒷 내용은 내가 이 글의 전체를 모르겠어. 하지만 이 글만 보고 선생님이 한 두세 번 보면서 파악한 내용이 이거야. 그러니까 너희들이 보기에도 굉장히 어려워. 내가 볼 적에 어떤 느낌이냐면 고3 수능 특강 지문 정도의 난이도라고 봐야 돼. 고등학교 기준으로. 근데 이거를 아까 여기서 하나 더 나오지 않았었니?
앞쪽에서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거 난이도 조절을 좀 잘못했어. 이번에 이게 지금 앞쪽에서도 하나 뭐 있었지 않았니?
네.
난이도 조절을 잘못했어. 이 정도 글은 고등학교 1학년 글이 아니야. 그치? 너희가 어려워한 게 너무나 당연해. 하여튼 선생님 일단은 설명해 줬으니 만약에 나올 거 봐봐. 자, 봐봐. 내가 근데 딱 하나야. 이 글을 선생님이 이해했다. 그치? 그럼 여기서 빈칸 넣기 낸다. 하나만 낸다. 어디 내게? 니네 어디 낼 것 같아? 나 하나밖에 없어. 빈칸 넣기 낸다. 하나밖에 없어 나는. 이 부분이 가장 좋다라는 빈칸 하나 찍어봐. 어디 같아?
The pressure.
The pressure 어디? 아! 근데 그 부분은 핵심, 그렇지. 그 부분은 나온다고 하면 쉬워. 너무 너무 쉬워.
저는 making.
Making 뒤쪽.
네.
뒤쪽 진짜 매력적이지. 근데 그것도 쉬워. 봐봐. 그 부분은 내 오늘 수업 들었으면 절대 틀리진 않아. 봐봐. 방금 말했던 부분이 나쁘지가 않아. 근데 조금 꼬아낸다. 이 부분 정말 괜찮아. 어디? 밑에서 네 번째 줄. 어? 어디?
They are
그렇지. 민트 뒤쪽. 민트 뒤쪽.
맞아요. 여기
To부터 to make that motivation feel like it. 그것이 우리는 뭐라고 느껴? 내부에서 자연스럽게 자발적으로 나온 것처럼 느끼게 만들어줘. 내가 무슨 말이야? 이 감정 때문에 그 행동을 스스로 하는 것처럼 느끼게 만들어줘. 하지만 그게 아니다. 하면서 글을 꼬아놓은 거잖아. 그 부분은 많이 나온다면 정말 어려운 부분이다. 나머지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글을 읽으면 충분히 맞출 수가 있다라는 거야. 자, 오케이? 좋습니다.